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진그룹이요, 삼천백구십구억 원에 ytn 최대 주주로 낙찰받으면서 장 초반에 유진그룹주인 유진기업 주가가 이십팔 퍼센트 상승 나왔지만요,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약한 주가 모습 나오고 있는데요. 유진투자증권 또한요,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현재 지금 십삼 퍼센트 하락세 나오면서 ytn 주가보다도 더 약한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주가 상황일 겁니다. 보통 주식시장에서 피인수된 주가, 그 기대감으로 강한 상승 나오죠. 하지만 인수한 기업들은 자금을 마련한 이유 때문에 주가가 약세 흐름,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투자, 매매 이걸 꼭 하셔야 되는데요. 왜냐하면요, 시월달 들어오면서 코스피 지수가 강력하게 지지하고 있던 이천사백 포인트마저 깨졌죠. 그래서 지금 현재 대부분의 종목들의 급락세가 나오고 있다 보니 유진기업이나 유진투자증권 주주분들은요, 지금 현재 시장에서 재료가 소멸되었기 때문에 어느 가격에서 매도하면서 미리 현금을 꼭 확보를 해야 되는지 이 점, 이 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매매를 진행하셔야 될 겁니다. 일단 유진투자증권은요, 제가 시월 십삼일 날 이렇게 설정해 놓은 급등주에 검색이 돼서요, 관심 종목 이렇게 해놨던 종목인데요. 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녹색으로 표시가 나오면서 매수 신호 뜬 거 여러분 확인할 수 있죠. 제가 영상 뒷부분에 급등 종목들 초기에 찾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매수 신호가 요 일봉 차트에 어떻게 뜨게 설정하는지 자세히 설명드려볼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일단 유진기업 이 종목은요, 그동안 시장에서 관심을 제대로 받지 못하면서 ytn 피인수 소식에 관심을 받으면서 오늘 이렇게 거래량 증가하는 모습 나왔죠. 아쉬운 게요, 그동안 ytn 인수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하지 못했다가 재료가 너무 일찍 소멸되면서 아쉬움이 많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유진기업 재무상태 한번 보시면요, 재무제표를 보시면요, 매년 매출이 조금씩 증가하면서 영업이익 또한 오백억 이상 영업이익을 내주는 우량한 중소기업이죠. 현재 시멘트 사업을 주 업종으로 하다 보니 성장성 그리 크지 않은 만큼 앞으로 방송 콘텐츠 사업으로 진출하면서 신사업을 모색하겠다, 이런 모습으로 봐야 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와이티엔을 바로 인수했다고 해서 주가가 상승하기는 힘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요, 현재 ytn 영업이익이 일 년에 오십억 원 내외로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유진그룹에서도 먼 미래를 내다보고 방송 콘텐츠 사업에 투자를 결정했기 때문에 시간, 기간 이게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유진기업이나 유진투자증권 이걸 보유하신 주주분들은요, 이 종목 장기로 투자하기보다는 지금 같은 재료가 나오면서 고점에서 이런 매도 시그널인 윗꼬리가 길어지는 이런 모습 나올 때 일단 매도하면서 현금을 미리 만들어 놓은 다음에 혹시라도 유진그룹을 장기 투자하실 분들만 또다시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이걸 만들면서 투자를 꼭 하셔야겠죠. 왜냐하면 와이티엔을 인수하면서 앞으로 방송 콘텐츠 사업에 기대감 있는 건 사실이지만 아직은 시장에서 매출이 크지 않다 보니 불확실성 또한 남아있죠. 그래서 유진그룹이 방송 콘텐츠 사업 분야가 시장에서 커진다는 걸, 이걸 증명을 해야 되는 이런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저 같으면 연말에 상승 나올 만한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시는 게 여러분들 계좌가 더 빠른 수익을 쉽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유진기업 주가 매매 전략은요, 오늘 시초가 가격인 삼천팔백팔십 원 이 가격을 종가로 손절가로 잡으면서 만약 내일이나 사천오백 원 근처 상승이 나올 때 일단 매도하면서 연말에 상승 나올 수 있는 요런 종목으로 교체하시는 게 여러분 더 큰 수익을 빠른 시간 안에 만들어갈 수 있는 매매 전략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 매매하실 때 가장 어려운 점, 지금 시장에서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만 손실 없이 수익 빠르게 날 수 있을지 종목 선정 가장 어려우시죠? 여러분, 제가요 실제 매매한 올해 계좌 보시면 팔월 달에 신성 델타테크 이백오십팔 퍼센트, 칠월 달에 이수페타시스 이백삼십사 퍼센트, 오월 달에 크리스탈 소재 이백사 퍼센트, 코스피 코스닥 이천 개가 넘는 요런 종목 중에 어떻게 이런 종목을 찾아내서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냈는지 궁금하시죠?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절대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에이치티에스 보시면요, 종목 검색이라고 이걸 찾을 수 있는데요. 종목 검색기에 과거에 상승 나왔던 종목들의 보조지표값 이걸 설정해서 나만의 종목 검색기 이걸 만들어 놓은 다음에요, 검색 클릭 이거 한번 하면 종목 검색되는 거 보이시죠? 물론 시장 여건이 좋지 않을 때는요, 제가 설정한 보조지표값에 충족을 시키지 못하다 보니 종목들 검색되지 않을 때도 있겠죠. 만약 종목이 검색됐다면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관심 종목에 등록을 꼭 해놓은 다음에 관심 등록된 종목들의 일봉 차트 이걸 하루에 한 번씩 본다면 지금 이렇게 녹색으로 표시된 매수 신호 뜬 거 여러분 보이시죠? 관심 등록으로 등록된 종목들은요, 앞으로 크게 상승 나올 가능성 이게 높다 보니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매수 신호가 일봉 차트에 뜰 때 요럴 때 매수를 한다면 지금 보이시는 계좌처럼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 이걸 쉽게 여러분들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요, 이 검색기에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승 초기에 나오는 시점 이거를 일봉 차트로 설정을 해 놓다 보니요, 관심 등록된 종목들 일봉 차트에 하루에 한 번씩만 돌려서 지금 여러분들 보이시는 것처럼 녹색으로 이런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저도 매수하면서 텔레그램 회원님들한테 무료로 추천드리면서 같이 이렇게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 만들어갈 수 있겠죠.
제가요, 신기가 있어서 종목을 잘 찾아내서 수익 났던 게 아니라 최프로 검색기로 찾아낸 요런 종목들을 관심 등록해놔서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매수를 한다면 당연히 수익 볼 확률 커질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도 증권사 에이치티에스 이걸로 주식을 매매하고 있다 보니 종목 검색기에 과거에 상승 나왔던 보조지표 값만, 설정값만 저장해서 나만의 급등주, 나만의 검색기를 꼭 만들어서 매일매일 종목이 검색된 거 관심 등록 이렇게 한 후에 매수 신호, 이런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때 매수를 한다면 주식시장이 어려워도 힘들어도 내 계좌 수익 만들 확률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요, 여러분, 더 중요한 건 한번 종목 검색에 보조지표값, 설정값만 저장해 놓는다면 여러분들 무료로 계속해서 상승할 종목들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요, 제가요 올해 이백 퍼센트 넘게 난 수익 종목들 일봉 차트 한 번씩 봐볼까요? 일단 신성 델타테크 한번 볼게요. 일봉 차트 보시면요, 팔월 사일날 매수 신호 뜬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렇다면 이제 이수페타시스 확인해 보면요, 역시 오월 십칠일 이렇게 매수 신호 뜬 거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관심 등록된 종목들의 일봉 차트를 보면서 이런 매수 신호가 떴을 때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매수하면 여러분 쉬울 수밖에 없죠. 그리고 매수해 놓은 종목이 급등이 나온 이후에 이렇게 이격이 벌어지거나 아니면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매도 시그널이 나온다면 그때는 매도한 이후에 또다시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온 종목들만 매수를 한다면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살아나면서 계속해서 수익을 쉽게 챙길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그리고 중요한 점, 만약에요 관심 등록된 종목들이 이런 매수 신호가 뜨지 않는다면 현금을 보유하면서 기다리는 것도 정말로 중요한 투자 방법이겠죠. 현금도 종목이다. 여러분 들어보셨죠? 항상 여러분들이 현금이 있어야만 이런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 종목들을 매수할 수 있듯 이런 기회를 만들 수 있으려면요, 매수 신호가 나오지 않을 때는 현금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것도 중요한 투자 방법, 전략입니다. 혹시라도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저 최프로처럼 종목이 검색될 수 있도록 보조지표 설정하는데 도움이 너무나도 필요하다, 한번 꼭 도와달라, 이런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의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이이삼공 일삼오공으로 신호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어떤 증권사 이용하고 계시는지 확인한 다음에 종목이 이렇게 검색될 수 있도록 설정하는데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증권사 에이치티에스마다요, 종목이 검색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있다 보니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보조지표 값만 설정한 다음에, 저장한 다음에요, 일봉 차트상 매수 신호가 나올 수 있도록 이것까지 설정만 해 놓는다면 여러분들 손쉽게 앞으로 상승할 종목들 매매할 수 있겠죠.
그래서요, 혹시라도 정말 도움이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 언제든 상단 연락처로 신호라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문자 오는 순서대로 확인한 후에 여러분들 에이치티에스 어떤 거 사용하는지 확인한 다음에 설정하는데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유진기업이나 유진투자증권 주가 앞으로의 대응 전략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제가 앞에서 유진기업이나 유진투자증권 보유하고 주주분들은 장기로 투자하는 것보다는 재료가 나오면서 고점 매도 시그널인 이런 윗꼬리가 길어지는 이런 모습 나올 때 일단 매도하면서 현금을 꼭 미리 만들어 놓은 다음에 혹시라도 요 유진그룹을 장기로 투자하실 분들만 또다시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만들면서 투자를 해야 되는 종목이다 설명드렸죠. 왜냐하면 와이티엔을 인수하면서 앞으로 방송 콘텐츠 사업에 기대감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요, 아직까지는 시장에서 매출이 크지 않다 보여드렸죠. 그래서 이 또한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만큼 유진그룹이 방송 콘텐츠 사업 분야가 시장에서 커지는 걸 꼭 증명을 해야 되는 이런 시간 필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저 같으면 연말 상승 나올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시는 게 여러분들 계좌 더 빠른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앞으로 유진기업 주가 매매 전략은요, 오늘 시초가 가격인 삼천팔백팔십 원 이 가격을 손절가로 잡으면서 만약 내일 사천 원 넘어가는 요런 상승 나올 때 일단 매도하면서 연말에 상승 나올 이런 종목으로 교체하시는 게 더 큰 수익 빠른 시간 안에 만들어갈 수 있다. 꼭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이처럼 주식 투자라는 건요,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실시간 대응해야만 수익은 극대화하면서 손실 이 부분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문제가 우리 지금 여러분들 직장을 다니시면서 핸드폰 엠티에스로 차트 보면서 매매하기 너무나도 어려우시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대신 제가 정확히 분석해 드리면서 요 텔레그램 방에서 현재 국내 시장과 함께 지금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매도 사인 먼저 드려서 현금 만든 이후에요, 회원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앞으로 시장보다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 매일매일 이렇게 텔레그램에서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 나도 일 때문에 바쁘다, 그리고 아직은 주린이 투자자다, 그래서 투자가 어렵다, 힘들다, 손실만 나고 있다, 이런 분들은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이이삼공 일삼오공으로 유진 아니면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명 언제든 문자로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바로 초대해 드리면서 현재 지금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나 매도 타점 쉽게 잡을 수 있도록 대응 전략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시면서 무료로 좀 도움을 받으면서 투자라는 거 한 번쯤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언제든 상단 연락처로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바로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들어갈 수 있도록 링크 문자로 바로 보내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